열기관에서 일정량의 이상기체가 A에서 비씨를 거쳐서 다시 A로 일 회 순환하는 과정을 나타냈고요. 표는 각 과정에서 기체가 외부에 한 일 또는 외부에서 받은 일, 그리고 기체가 흡수한 열 혹은 방출한 열량을 나타냈대요. A에서 B 과정은 등적 과정, 기체가 한 일은 없고요. 그리고 압력 곱하기 부피는 온도에 비례하죠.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 피브이는 엔알티에서 온도 T는 엔알분의 피브이, 엔알은 상수가 되는 거고요. 압력 곱하기 부피가 온도에 비례하기 때문에 A의 온도보다 B의 온도가 높다. 즉 A에서 B 과정은 열을 공급받아서 내부 에너지 증가, 즉 온도의 증가에 공급한 열이 사용된 거죠. 그래서 A에서 B가 될 때는 열을 공급을 받았다. 그 다음 B에서 C 과정은 단열 과정이 되는 거고요. 그때 부피가 증가함으로써 구십만큼의 일을 한 거고요. 그리고 C에서 D는 한 일은 없죠. 등적 과정. 온도는 C 온도가 D점에서의 온도보다 높죠. 그러면 C에서 D가 되면서 열이 방출되었다. 방출된 열은 백육십이 되겠네요. D에서 A, 부피가 감소하면서 일을 받은 거고요. 그리고 역시 단열 과정. 그러면 최종적으로 한 사이클의 순환 과정을 통해서 알짜일 사십만큼의 일을 한 거고요. 그리고 방출한 열은 백육십. 그럼 흡수한 열은 이백이 돼야 되겠네요. 보기 기역. 비씨는 단열 과정이다. 예, 단열 과정이고요. 기역은 삼백이 아니라 이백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기역은 플러스 이백이 되는 거고 씨디에서의 백육십은 마이너스 백육십, 방출의 의미. 니은, 기역은 삼백이 아니라 이백이 되는 거고, 열기관의 열 효율은 공급받은 열분의 기체가 한 일, 한 순환 과정을 통해서 기체가 한 일, 그러면 이백분의 사십, 영 점 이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디귿도 옳은 문장. 따라서 정답은 삼 번.